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켓몬덕후입니다. 제가 이거 스킨이 일 점 영 점 오로 넘어오니까 스킨이 이상해졌어. 스킨이 스티브밖에 안 되고 닉네임도 스티브밖에 안 돼요. 네, 이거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제가 원피스 충이어서, 아니 뭔 소리야. 포켓몬 덕후 포켓몬 오랜만에 원피스도 하는 건데. 어, 안녕하세요 민트초코님. 지금 일 점 영 점 오로 써, 그 마크를 넘어오니까 이렇게 됐어. 아유, 이렇게, 이렇게 됐어 갑자기. 어. 네, 알겠습니다. 일단 상황극. 어? 아저씨? 어? 아저씨들 살아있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아저씨? 아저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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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이언트 예티가 나왔다고. 그래서 저보고 도와달라는 겁니다. 네. 일단은 보상은, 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아, 오답 처리하면서 생방을 했고, 감사합니다. 다, 일단 달걀을 좀 뽑아와야겠어. 달걀을 같이 냠냠. 열다섯 개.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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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번에 열여섯 개가 되었다. 어, 했습니다. 했는데, 이게 방송이 막 이상해지다 보니까, 자꾸 막 끊기고 하다 보니까, 일단 그건, 그 영상은 못 올렸고요. 아싸, 게이득, 게이득. 전 에메랄드 얻었으면 게이득. 어. 일단은, 잠깐만, 근데 그럼 자이언트 예티를 잡으려면 뭔가가 필요하지.
근데 준비가 돼 있을라나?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어, 여기다, 여기다. 오! 잠깐, 여기도 폐허가 됐네. 그렇게 폐허가 아니야. 간다, 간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제가 이거를 제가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이 지금 야생이 아니라 다 제가 세팅을 해놔가지고 여기가 그 원피스 해적왕 해적왕의 길이 해가지고 상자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laughs> 또 일단 이렇게 뽑기를 통해서 악마의 열매를 가지고 싸우는 그런 스토리 형식, 어, 아니지, 아, 그치, 그런 스토리 형식 그런 건데, 상황 일단 갑시다. 허이 허이 허이. 아, 어? 오늘의 열매가 이글이글? 어? 이글이글? 어? 원피스 lucky block. 일단 이글이글? 네. 지금도 넣어놓고 일단은 평화로움이기 때문에 lucky block. 이거를 좀 lucky block을 갑시다. 따따따따따따따. 여기서 lucky block 갑니다. Lucky block 스타트. 자, 하! 어, lucky block 증식. 다섯 개. 하! 어! 엔, 엔더 진주? 쓸만할라나? 핫! 아. 핫, 핫, 핫. 하늘로 날려보내기! 저기서 떨어지냐? 저기, 있냐, 엔더? 아, 소, 소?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죽지만 않으면 돼, 근데. 허이, 아틴! 죽지만 않으면 된다니까, 왜 그래? 아, 오! Lucky sword? Lucky sword? 아, 절지동물 이거. 아, 어, 잠깐, 주민, 주민. 이거 lucky villager, lucky villager. 멈춰봐, 멈춰봐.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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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주민님. 주민님, 멈춰보세요. 아니, 주민님! 아니, 여기, 여기 들어가지 마시고. 주민소환. 아, 치. 주민소환서. 여기 아닌데. 빨리 가자. 하요! 아!
다음은, 어. 음, 눈사람. 아싸. 핫! 아, 겉날개? 겉날개? 일단 끼고 있어, 일단 끼고 있어. 도망쳐야 되니까. 어, 뭐야, 이거. 황금 무기 세트인가? 어, 날카다. 버려도 돼, 이제. 어. 어? 헐. 네, 왜요? 왜 말하셨죠? 어? 제가. 아, 일단은 바꾸고. 눈사람 만들 줄 알아요. 눈사람 그 눈에다가 눈 두 개에다가 맨 위에 호박. 어, 황금. 오? 응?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운빨이 좋아졌어. 죽진 않겠지? 아이, 셜커, 셜, 셜커! 너무 셜커. 간다. 아, 오늘은 야생 아닙니다. 오늘은 다른 분들도 안 계시고 저 혼자기 때문에. 에휴, 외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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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너도 혼자구나, 셜커야. 바이. 하이, 다음! 잠깐, 이 황금검 뭐지? 날칸가 이것도? 날카 일? 네. 에라이! 핫! 아, 진짜. 블럭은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검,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이 검이지. 어, 날카 일이네? 어? 없어, 없어. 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어? 앙! 필요 없어! 아, 잠깐만. 들어오지 말라고. 잠시만 나가. 어, 황금사과 또? 음, 게이득? 아, 잠깐만. 야마! 멈춰봐! 야마! 어디 갔어? 아, 야마! 예! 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운동을 다 바꿔가야 돼. 어, 뭐야, 이 단계. 아이. 너는 야, 주민! 너 일로 와나? 거래 좀 합시다. 아, 거래가 안 돼. 안 돼. 네, 왜요? 갑자기 무슨 일이죠? 운이 좋아지셨어. 어, 그러게요. 간다! 가죠! 어! 따단, 따단, 따단. 항! 괜찮아, 괜찮아. 이건 이득이네. 아. 어? 등식? 어. 어, 건널게 필요 없고요. 양? 헛! 한 방. 아! 아! <laughs> 진짜 완전 아파. 어, 신발, 신발. 신발은 써야 돼. 방어. 그래. 방어 보호. 아, 눈사람 hi? Wow. Good lucky boy. 오. 아니요. 아, 잠깐, 이거 아파, 이거 아파. 해적왕. 일단 이번에 를 좀 죽여야지 것 같은데 이게 과연 몇 호까지 나올까요? 아, 셜커 죽어라! 응! 살았네. 어? 다이, 방, 필요 없어! 로켓? 철바지는 필요 없다, 이제. 헤. 어. 네, 로켓 좋아요. 어, 기모티. 어, 잠깐. 어, 칠 똑같아, 똑같아. 방어, 방어. 똑같고, 버려, 버려. 네, 수중호흡. 아니네. 보호. 어. 뭐가 좋죠? 방어. 다이어, 이거. 일단 첫 번째 이거. 이게 첫 번째 거. 이게 두 번째 건데. 왜요? 왜 그러시죠? 아, 원래 걸려.
머리 말려야지.
저 B형이야. 잠깐 기다려보세요.
너 뭐하니? 누구야?
음, 잠시 저기 좀 갔다 와가지고. 어, 로켓 백 개. 잠깐, 저기, 월, 워터 타임? 아! 충전기 가져와야겠다.
끝났습니까? 충전기가 필요하십니까?
배터리가 없다. 좀 있으면 핸드폰이 꺼진다. 충전기를 연결해야 돼. 갑시다. 아, 활로, 활로. 아, 이번에 좀, 어, 뭐야. 뭐죠? 충전기 가지러 갔다 왔는데 뭔 일이야? 뭐, 아, 이거, 일단, 뭐, 렉 걸린 것 같은데. 어, 됐다. 아니. 다시 켜졌습니다. 하디오! 아! 죽을 뻔했다, 방금. 핫! 앙! 왜 이래? 핫? 어? 음. 왜, 왜요? 어. 왜 그러시죠? 아, 지금 요즘 핸드폰에 렉이 많이 걸립니다. 아, 진짜 작작. 아, 진짜. 아니. 어? 빨리 까야겠다, 이번에. 어, 힐.
안 먹어? 아, 진짜. 어? 어? 잭팟? 아, 근데 상관없어. 음, 다이아 방어 끼자. 아니야. 원거리 공격 방 경고. 아, 그냥 방어 껴. 아, 좋습니다. 아. 아니. 아니. redstone은 필요 없다고. 아! 방금 죽을 뻔했다. 어, 회복, 아, 회복을 왜 이제. 헛! 아, 아, 렉. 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어디요? 이십 개밖에 안 남았다. 강화, 강화. 아, 똑같. 괜찮아. 그럼 화살 장식, 화살 장식. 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힘을 받아서. 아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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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이거, 이거 민트초코우유님. 제가 이거를 지금 이거, 이, 여기로 끝냈으면 좋겠나요? 아니면은 이거 말고, 아, 그럼 만약에 이거, 그러면 다음 판부터, 그럼 만약에 이걸 다음 화까지 만든다면은 그때부터는 한 서른두 개 정도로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성님. 오! 오, 슐커? 이거 써버리고, 어, 필요 없고, 어, 일단은, 말을 해드리자면, 아, 아, 네. 저 집이 어디죠? <laughs> 아, 아, 길치가 됐다. 아니야, 아까 왔던 길로 되돌아 가면 될 거야. 호이자, 호이자, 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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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야. 어, 집 어디야? 여긴가? 허이, 아, 아, 진짜. 어, redstone lamp를 내가 갖고 있었건. 조명. 아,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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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이게 우리 집 아닌. 아, 그니까요, 마을이 나중에 흔적도 없이 없어, 나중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겠어, 이제. 어, 이래서 길치가 위험합니다. 집이 어딘지를 몰라. 음. 아니, 아니, 씨, 다시. 아니, 씨. 헛? 아, 설마 집. 에이. 안 돼. 안 돼, 우리 집. 어, 진짜 우리 집 파괴됐나? 어? 우리 집 없어졌어. 네, 왜요? 아, 집을 가야 되는데. 아, 악마열매는 이거 집인가 우리? 어, 찾았다, 찾았다. 우리 집 찾았다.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여기 있다. 저희 악마 열매. 이글이글. 아까 전에 여기서 뽑아서 나왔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아님, 이거 아님. 다시 넣어놔. 뭐 육십사 개씩 들어있어. 이글이글 열매 먹기. 어, 뭐야. 뒤에 맞네 이거? 아니, 야, 이거. 아니. 아니, 사보는 따로 넣어놨건만 사보가 또 나왔네. 뭐야, 염계불기동? 네, 왜요? 음, 넣어놓고 이제 템 정리하고 싸우러 가자.
아, 파란색 열매 이거요? 아, 아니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뭔데 나한테 들어왔어? 이거요? 다이아? 어 뭐야? 배리어 뭐가 자꾸 나와? 아니 여기서 자꾸 나오면 어떡해? 이거 이거 다이아 다이아? 알겠습니다. 난 제가 이번에 싸울 보스는 하... 싸울 보스는 이분, 아 이분이래. 싸울 보스는 이 녀석. 이제 처음 싸워본다. 가자 예티! 아, 왜 이래? 잠깐 렉. 앙! 앙! 나 두들겨 맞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렉 때문에 안 움직여! 아이, 아이 괜찮아. 황금사과, 아, 맞을 필요 없어. 평화로움이기 때문에 바꿔야 돼. 오 뭐야, 나 구속까지 걸렸네? 아, 이제 슬슬 쉬움으로 바꿉시다. 투표 갑니다. 쉬움 할까요? 아니면 보통 할까요? 아니면 어려움 할까요? 쉬움, 보통, 어려움 중에 하나. 이거 난이도. 쉬움, 보통, 어려움. 아, 보통? 보통 가자. 어, 어려움 갈까요? 보통 갈까요? 제대로 말씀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디 가냐지? 음, 일단은 그럼 일단 오늘은 보통으로 한번 해봅시다. 이놈이 얼마나 센지도 모르고. 일단은 일로와. 일로 와봐. 켄! 어? 왜, 여, 여마! 왜 이러냐? 응? 어디가? 어, 아, 깜짝아. 뭐냐, 니 방금 전에. 켄! 아, 뭐야. 아니, 셜커! 아니, 보통이 되니까 이제 때리는구만.